빠바바 빠바 빠바 빠바. 뭐라고요? 영화 이름 뭐라고? 에?
프리미어 러쉬.
안 뜨는데요?
뜰 텐데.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 이거 아닌데?
그거는 편집 프로그램인데?
프리미어 러쉬요?
예.
없는데요?
있어요.
편집 프로그램 뜨는데요?
프리미엄 러쉬인데.
<laughs> 아, 개웃기네. 보자. 아, 진통제 먹었대.
400.
아, 4, 5, 6, 2.
어? 저녁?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요즘에는 근데 여기 미스터 피자 아들 있어. <laughs> 시켜달라 할까? 만두야. <laughs> 나 하나만 좀 사줘. 야, 너 쏜다.
진통제 2개 보고.
아, 만두야 살려줘.
야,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하나 기절.
불러 붙는다. 야, 집에 붙었다.
뭐야, 만두 뭐야? 어디야? 브리핑 좀.
갑니다.
존나 많네 씨발.
어디야? 브리핑 해줘, 만두야.
집안에.
집에 많아.
집 안에?
집에 두 명인가 세 명 있어, 그쪽에. 야, 바로 앞에 바위에.
핑, 핑.
뭐야, 이게 왜 맞아?
응?
아니, 미친. 야, 살 수 있어.
야, 연막이 없어.
내가 쏜 거 잡아줘.
살리면 멀리 있어, 멀리 있어. 힘이 너무 있어.
이건 잡아야지.
어디 있는데?
천천히 가능, 천천히.
와서 살려줘. 아무도 없어 앞에.
야, 바로 앞에 바위 쪽에 있다. 와, 씨. 1인칭이라 내가.
아니야, 만두야, 저 위에 능선에 또 있어.
여기 봐.
어디 라스트, 여기 라스트야?
만두 살려야 되는데?
킬.
어디 가는 거 킬. 끝.
저,
마지막이야? 저게 끝이야?
바로 킬이었잖아. 여기 바로 앞에 있던 게 달려갔네.
들어오세요, 띠용님. 하나, 둘, 셋. 아무도 없습니다, 띠용님.
얘 뛰어오고 있지 않을까?
아, 집 들어가지 말고 집 바깥에 집으로 붙는 걸 봐야지.
띠용님 저기 위에 305 우리 잼이다, 띠용님. 두 명.
뛴다.
확인.
355, 355. 쏴도 돼? 3명, 3명, 3명. 345 바위 위, 바위에 돼.
막루 하나.
각이 좀 안 좋고.
원 가야 되거든? 일로 빠져봐.
왼쪽으로 돌아서 가면 되잖아.
어, 왼쪽으로 돌아서 크게 돌아서 가야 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약 먹고 달릴게, 난. 근데 3명이야.
이게 스나수다 이 말이야.
그래, 스나도 달려라.
여기 째고 있어. 총소리 나는데 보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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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40, 40. 기절, 기절. 살짝 더 왼쪽에 보였는데.
우리 뒤도 봐봐, 뒤도 봐. 아, 확인. 한 대.
40 나무.
한 대 더. 쟤 두 대 맞았거든.
40 나무 뒤에. 아까 죽은 애 바로 옆에.
뒤에 오는 거 조심해.
아, 미친 카고팔. 아, 봤는디. 들어가면 안 보인다, 이거. 보이나 보네, 씨발, 좆됐네. 나 두 번째야, 나 두 번째야, 나 두 번째야, 나 두 번째야, 나 두 번째야. 그래서 살리면 안 보여. 아.
하고.
아,
아이씨.
근데 저희 지금 살린 중이에요. 두 명 없어요.
나 머리 맞았는데.
렉 걸린다 이 말이야.
첫 번째.
나무에서 대기 좀 하고 있는데. 용님 뒤진다.
집 클리어하자 이 말이야.
이 집 한번 가볼까?
그 말이야.
카고팔.
앞에, 아, 바로 앞에 있는데?
카구팔 쏜다 이 말이야.
1등 먹었다. 나 1등 먹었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죽지 말라 이 말이야.
뭐야, 이거.
하이디 확인했어, 방금.
나 오면 살려. 나 이거 오면 살려.
너 뚫렸어.
진짜 바로 와야 돼. 바로 와야 돼.
승민아,
나 이기절, 이기절.
승민아 오면 살린대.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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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죽으러 가자.
아, 진짜 오면 살려, 이거.
죽었다. 오면 살려. 근데 내가 죽어.
가면 안 돼, 이거 가면 안 됐어, 씨.
우리 팀 다 죽어.
나 3기절이야.
뒤진다, 씨발.
나 버려야 돼. 한 명 왼쪽에 있다.
중국까지 만져야 되냐 이 말이야.
벽까지, 아, 좀 뭐지?
항.
모르겠는데.
만지다가 나도 죽겠다 이 말이야.
항.
연막탄 없다 이 말이야.
아, 살릴
나 있어.
그 말이야.
조끼 피 10 남았다 이 말이야.
뭐 날라왔어.
헝?
아니?
아. 쟤네끼리 싸운다. 집으로 가. 우리 쏘던 애 죽었어. 우리 쏘던 애 죽었어.
가야 된다 이 말이야.
집으로 들어가자. 집으로 들어가자.
가야 돼.
집으로 바꾸라다가 졸라 처맞는다 이 말이야.
밖으로 갈게요 그러면.
강해, 강해. <laughs> 그 말하면서 지는 하고 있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1렙 조끼로 변경했다 이 말이야.
<laughs> 씨발 완전
문 뒤에서 엄폐한다 이 말이야.
라스트 3 마지막. 아,
일단 여기 일단 걸쳐. 일단 걸쳐 여기.
좀 더 붙어도 될 것 같은데 나가야 될 것 같은데.
3대2, 3대2, 3대2. 쟤네가 끝이야. 우리 아까 우리 죽였던 애들이 끝이야. 지금 붙어야 될 것 같은데?
나가
알았다 이 말이야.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아.
나가면
쟤네 지금 싸워서 지금 몇 명 기절돼 있는 것 같은데?
에, 저 왼쪽이 저거 아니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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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2명 남았는데 기절할 게 어딨냐 이 말이야.
아니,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아, 그 말이야 이 개새끼.
걔 다 던져, 걔 다 던져.
아, 그
살짝 오른쪽에 있어.
저도 안 맞는다 이 말이야.
말이야.
앞에 돌까지 먹겠다 이 말이야.
아, 그 말이야.
김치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왼쪽 클리어?
얘들 위치 모른다 이 말이야.
왼쪽 그냥 붙자, 왼쪽 붙자, 감자대.
어, 그냥 왼쪽으로 가서 오는 거 잡자.
난 오른쪽 깎아 먹겠다 이 말이야.
야, 감자대 왼쪽 붙자.
어, 그 말이야.
갈거 좀 빼야겠다.
보루턴으로 위치 체크하겠다.
아, 아예 잘 뛴다.
돌 뒤에.
큰 돌, 큰 돌. 그 살짝 더 왼쪽. 더 왼쪽, 더 왼쪽.
보루턴 또 죽었다 이 말이야.
나이스. 라스트인데?
내 피가 1 남았다 이 말이야. 내 앞에 있다 이 말이야.
그 말 앞에. 그냥 자기장 먹고 싸우면 될 것 같아.
바로 앞에
또 건너있다 이 말이야.
저 바로. 저.
맞았다 이 말이야.
나 AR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더 왼쪽.
왼쪽에 있다 이 말이야.
야, 붙어, 나.
잘해. 꿀.